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가족 공동체 와싱톤 중앙장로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미주 다니엘 기도회가 3월 16일 주일부터 22일 토요일까지 7일 동안 저녁 7시 30분에 제1예배실에서 열립니다.
할렐루야 다니엘 기도회 운영위원장 김은호 목사입니다. 1998년 성도들의 자발적인 기도 모임으로 시작된 다니엘 기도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16,500의 교회 연합 기도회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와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 다니엘 기도회가 2.0 시대를 맞이하여 열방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성도들을 위해 나아가려고 합니다. 작년 달라스에 이어 올해 와싱턴 중앙장로교회에서 미주 디아스포라 다니엘 기도회를 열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특별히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비전을 따라 지역사회와 열방을 복음으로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앞장서서 헌신해 주시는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섬김과 봉사에 감사를 드립니다. 와싱턴을 시작으로 버지니아, 메릴랜드 전체 연합부흥회의 영적 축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자리를 지금부터 기도로 준비하시고 특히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성도님들은 현장에서 꼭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는 예배, 온전한 치유와 변화가 있는 회복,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연합으로 미주 지역 교회가 회복되고 디아스포라 성도들의 영적인 야성이 살아나는 은혜의 시간, 미주 다니엘 기도회, 우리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초청합니다.
주보에 함께 나눠드린 기도카드에 기도 제목을 적으셔서 미주 다니엘 기도회에 결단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여하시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가운데 놀라운 기도 응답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마음에 품고 계신 전도 대상자를 위해 한 달 동안 기도하시고 전도 대상자를 미주 다니엘 기도회 기간에 초대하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경험하며 영혼 구원의 열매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귀한 은혜의 시간에 성도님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셔서 풍성한 은혜 누리시고 지역 전체가 함께 그 은혜를 나누며 은혜로 투게더하는 역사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미주 다니엘 기도회, 기도로 준비할 때 큰 은혜가 있습니다.